오늘의 마지막 영상이에요. 자, 첫 번째 영상이 워낙 이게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제가 두 번째, 세 번째 영상은 시간을 좀 줄여서 말씀드릴게요. 내용도 쉽습니다. 자, 221쪽이요. 221쪽인데 맨 아래에서 세 번째 줄. 자, 자기 창조적 관계의 가장 대표적인 것은 약속 또는 계약이다. 야, 네가 말한 대로 해봐. 네가 말한 대로 해야지. 내가 언제 그랬는데, 썼잖아. 네가 말한다고 썼잖아. 계약서 또는 약속. 이게 바로 자기 참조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대한민국 속담에 자, 내뱉은 말은 주워 담지 못한다. 말한 것은 다시 거두어들일 수 없다. 이게 대표적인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넘어갈게요. 복잡한 얘기 다 생략합니다. 자, 다 생략하고 이 언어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또는 왜 이런 한계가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자, 226쪽이 위에서 다섯 번째 줄입니다. 자, 결국 우리의 생각, 신념, 가치가 정당성의 근거라는 것이다. 자, 그러나 이렇게 마련된 근거는 이러한 생각을 공유하는 사람들에게는 정당화의 근거가 될 수 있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렇지 못하다. 자, 이게 우리가 영화 CSI 영화, 미국 드라마, 자, 뭐 수사, 경찰 수사할 때 보면은 증거를 찾잖아요. 증거나 증인 또는 관찰할 수 있는 것은 없어요. 근거가 없어요. 야, 너 뭘 근거로, 뭘 가지고 너 그 말을 하는 거니? 근거는 없는데 우리 언어의 아주 독특한 성격이에요. 독특한 언어의 성격. 증거가 없어. 물건이 없어. 사물이 없어요. 지금 여기 책상이잖아요. 자, 그리고 책이잖아요. 이런 게 없어. 없는데도 근거로 할 수 있는 게 있죠. 자, 이른바 설득을 할 때, 내가 남한테 설득을 할 때 내 이야기가 상당히 설득력 있다, 정당성을 가지고 있다, 이른바 주장을 하는 거죠. 자, 근거는 없는데 주장을 할 수 있어요. 자, 근거는 없는데 주장할 수는 있어요. 이게 언어의 특징이면서도 한계예요. 예를 들어서, 야, 우리 둘이가 그거 저번에 그거 그렇게 알잖아. 자, 다시요. 우리 둘이가 저번에 그거 알잖아. 이러면 근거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 둘이가 동시에 어떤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상대가 전혀 몰라요. 그러면 한계에 부딪히기 시작해요. 내가 설득하기가 까다로워져요. 또는 설득이 안 돼요. 자, 우리 지금 강의실에 한국 학생과 외국인 학생들이 있는데 양쪽이 다 아는 걸 가지고 얘기한다 그러면 근거가 돼요, 그거는. 그런데 그렇지 못하면 외국인 학생들은 아는데 한국인 학생들은 모르고 한국인 학생은 아는데 외국인 학생은 모른다 그러면 설득이 안 된다. 또는 더 편하게 얘기하면 대화가 안 된다입니다.
자, 우리가 여러분들 뭐 지금 뭐 연애를 다 하실 거라고 저는 믿어요. 뭐 여자친구도 있고 남자친구 있을 거라 믿는데, 지금 제가 설명하는 이 부분은 애인 관계에서도 이게 가능해요. 야, 우리 둘이가 저번에 그것 때문에 해서 뭐 그것 때문에 어쩌고 저쩌고 했었잖아. 우리가 서로 알아요. 어떤 사실에 대해서, 어떤 경험에 대해서. 그런데 나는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는데, 야, 너는 왜 이게 아니야? 넌 그렇게 살아왔어? 그래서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가 안 통하거나 싸우는 거예요. 특히나 이제 어떤 좀 깊이 있는 고민을 할 때, 난 저렇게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너 이런 거 안 겪어봤어? 안 겪어봤어. 나 이런 거 전혀 처음 듣는 얘기인데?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서로가 굉장히 황당해하죠. 이게 바로 근거는 없는데 근거로 삼는 경우이기도 하지만 대화가 아예 안 돼버리는 경우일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227쪽의 두 번째 문단이요. 227쪽의 두 번째 문단. 어떤 현상을 이론적으로 관찰하기 위해서, 자, 전체로부터 분리하면, 이게 따로 떼어내면 마치 물고기를 물에서 건져냈을 때처럼 원래 모습을 관찰할 수가 없다. 자, 이거는, 자, 이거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갑자기 이게 유튜브 할 게 없어. 유튜브 이렇게 클릭을 하는데 동물원, 우리 뭐 사자도 있고 호랑이도 동물원 영상을 좀 몰아서 봤어요. 한 30분 정도. 자, 동물원을 그렇게 크게 만드는 이유가 이 나름대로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특히나 이제 법에 나와 있어요. 동물원의 규격이 나와 있어요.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제 사자 같은 경우는 지가 이렇게 좀 막 혼자서 다니면서 사냥을 하고 좀 쉬고 자고 이러다 사냥하고 이러는 동물이잖아요. 일단 반경이 넓어요. 어느 정도 반경이 넓어요. 자, 달리는 말, 뭐 얼룩말 같은 거예요. 달리는 말 같은 경우는 반경이 훨씬 넓어요. 자, 그런데 넓은 곳에 살아야 되는 동물을 작은 곳에 가두어서 만약에 키운다 그러면, 자, 본질을 오히려 못 봅니다. 얘가 왜 이렇게 병이 들지? 얘가 지금 표정이 안 좋아. 동물도 표정이 있으니까 표정이 안 좋아. 아니, 생각해보세요. 원숭이를 좀 이렇게 나무같이 이렇게 천장이 높은 곳에 좀 이렇게 좀 키워야 얘가 적당히 뭘 타고 이렇게 위에서 타고 돌아다니죠. 근데 천장이 낮아요. 그러면 원숭이들 입장에서는 이제 짜증이 나는 거지. 아, 나는 좀 놀고 싶은데, 난 좀 올라가야 되는 동물인데 왜 날 여기 가두냐. 그러면은 오히려 그 원숭이, 사자, 이런 얼룩말 이런 거의 본질을 못 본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언어도 마찬가지. 억지로 개념을 만들려고 하면 이게 안 만들어져요. 특히 유행어. 우리가 연예인들 보면 유행어를 뭐 민다 그러잖아요. 유행어가 쉽게 안 돼요.
유행어가 그렇게 쉽게 만들어지질 않아요. 자, 요 정도 얘기하시면 뭐 얘기 드리면 다 될 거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뭐 229쪽에 뭐 맨 위에 줄 보세요. 자, 사교육, 수도권 이런 단어들은 대한민국 사람 아무나 붙잡고 사교육 그러면은 이게 정확하게 뭔지는 설명하기 어려운데 그게 무슨 뜻인지는 대충 알아요. 사교육, 아, 사교육 비싸다, 사교육 힘들다, 그런데 안 하면 안 돼. 이런 개념이 좀 강해요. 자, 수도권. 자, 우리나라는 서울과 경기 중심의 수도권에 많은 인구가 집중되어 있어요. 근데 다른 나라 가면 수도권, 글쎄, 무슨 말이지? 라고 하는 데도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영토가 넓은 나라 같은 경우는 이쪽에 몰려있고 이쪽에 몰려있고 중간에 몰려있고 이렇게 다 핵 지점이라 그래요. 핵심이 여러 군데 있다고. 자, 이런 곳에서는 우리나라의 수도권 개념이 좀 다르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229쪽에, 자, 죄송합니다. 조금 더 말할게요. 맨 위에 줄이에요. 사교육과 수도권이란 단어는 여기 4번입니다. 객관적인 것 같지만 굉장히 주관성이 깊이 담긴 단어예요. 대한민국의 사교육, 거의 숙어 같은 거예요. 자, 수도권에 모든 게 집중되어 있다. 거의 숙어 같은 단어예요. 숙어 같은 표현이에요. 근데 이게 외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해가 잘 안 될 수 있다는 거. 그만큼 한국 사람이 굉장히 주관적으로 담은 표현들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229쪽에 아래에서 다섯 번째 줄, 스킬. 기술적인 영역은 말로 표현하기가 곤란하다. 자, 그리고 230쪽 중간이요. 자, 노하우 그리고 know what. 다시요. 230쪽의 중간이요. 영어로 노하우 그리고 know what 이런 거. 이런 것은 말이나 글로 설명하기가 어려워요. 자, 그리고 뭐 이 정도 하면은 이제 5번 암묵지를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229쪽하고 230쪽의 얘기는 암묵지의 개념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지식이에요. 기술. 여러분 축구, 농구, 뭐 야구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이거는 설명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다 잘하는 게 아니에요. 원래 기술이 있어요. 그 다음 노하우. 아무리 설명서대로 해도 안 되는 건 안 돼요. 특히 음식 만들 때. 아무리 자, 조리법, 레시피라고 하죠. 조리법대로 안 되는 건 안 돼요. 그 노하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춤을 추는 거, 몸짓이라 그러죠. 이런 것들은 암묵지의 성격이 대단히 강하다. 왜 똑같은 일을 하는데 저 사람은 잘하고 난 왜 나 못하지? 이런 거는 암묵지의 성격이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어의 한계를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수업이 어렵지는 않아요. 어렵진 않았고, 그 다음 주에도 계속 이와 비슷한 수준의 그 내용으로 강의를 할 텐데, 아마 제가 예상하기에는 5월 마지막 주 되면 한 달 뒤면은 이 책은 무조건 진도 다 나갑니다. 그래서 이 정도 수준에서 계속 제가 이어서 강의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